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양수트레이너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어, 덤벨을 이용해서 덤벨 벤치프레스나 덤벨 숄더 프레스를 할 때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할 어, 올려놓는 방법, 그리고 눕는 방법, 그리고 내려놓는 방법, 그리고 마지막으로 떨어뜨리는 방법까지 설명을 드릴, 드려볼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 어, 덤벨 벤치프레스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일단 항상 덤벨을 먼저 들어서 자, 여기 허벅지 위에다가 올려놓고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다리를 이용해서 한 번에 차주면서 그리고 같이 누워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다리 내려놓고 발바닥 밀착하고, 그 다음에 자, 운동을 하고 운동 다 끝났을 경우 이렇게 팔을 핀 상태에서 다시 뉴트럴 그립으로 바꿔주시고 다리를 올리고 허벅지에 올려놓고 바닥에 내려놓으시면 돼요. 자, 요게 이제 가장 일반적인 덤벨 프레스 하기 전에 준비 자세를 취하는 방법이에요. 무거운 무게로 내가 덤벨 프레스를 할 때는 바닥에서 시작하는 것부터 중요한데요. 자, 이렇게 무거운 무게가 있으면은 그냥 내가 허리 힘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버리면은 허리에 무리가 가서 다칠 수가 있겠죠. 무게가 무거우니까. 그래서 손잡이 안쪽으로 다리를 거의 끼워 주셔야 돼요. 발등까지. 이 상태에서 손잡이 잡고 데드리프트 하듯이 허리를 핀 상태에서 들어 올려 주시면 돼요. 바로 허벅지에 올려놓고 이렇게 앉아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누울 때는 똑같아요. 그래서 다리로 차주면서 동시. 자, 자세 잡고 운동을 하고 내려놓을 때 마찬가지로 뉴트럴 그립 바꿔주시고 허벅지에 올려놓고 바닥에 내려놓으시면 되겠죠. 자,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데드리프트로 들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옆에 놔서 스쿼트를 이용해서 풀 스쿼트 하는 것처럼 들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허리로 드는 게 아니라 다리 힘으로 들어 올리고 허벅지에 올려놓고 앉아주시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사실 헬스장에서 덤벨을 이렇게 던지거나 떨어뜨리는 행위는 조금 이제 에티켓이나 매너에 어긋나는 행동이라고 하는데요. 근데 이제 예외적인, 예외적으로 이 덤벨 프레스나 어, 혹은 숄더 프레스를 정말 무겁게 할 때 내 안전을 위해서 꼭 떨어뜨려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힘이 빠져서 더 이상 팔을 들어 올릴 수 없을 때, 그래서 내가 다리에다가 올려놓기 정말 힘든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바닥에 떨어뜨리는 방법을 사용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어, 일단은 내 안전이 먼저니까 내가 다치지 않게 얘를 내려놓으셔야 되니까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요, 무거운 무게로 덤벨 프레스를 운동을 하다가 일단은 겨드랑이 쪽에 완전히 모아 주셔야 돼요. 다리를 조금 모으고 밑으로 이런 식으로 떨어뜨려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주의사항은 주위에 사람이 없어야 되겠죠. 그래서 사람이 없는지부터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안전하게 떨어뜨리시는데, 던진다는 느낌이 아니라 팔을 밑으로 내리면서 바로 놓아 주셔야 돼요. 그대로 버티고 있으면은 오히려 어깨나 팔꿈치에 무리가 가겠죠. 네. 어, 그래서 사실 헬스장의 프리 웨이트 공간에는 어, 대부분 이렇게 쿠션 처리를 해놔서 떨어뜨려도 약간 이렇게 완충 효과가 되게 만들어 놓는데, 그렇지 않은 헬스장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 바벨이나 덤벨을 떨어뜨리지 말라고 문구를 붙여 놓은 데도 있고, 어, 그럴 경우에는 최대한 내가 너무 어, 욕심부려서 고중량으로 하지 마시고 그냥 허벅지에 올려놓을 수 있는 정도에 한해서 그 범위에서 운동을 하시는 게 좋겠죠. 네. 그 다음은 이제 어, 인클라인 덤벨 벤치프레스를 할 경우에는 어, 마찬가지로 허벅지에 올려놓고 앉는 것까지는 동일하게 하시면 되고요. 올려놓고, 자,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어, 다리를 동시에 이렇게 들어서 눕기가 힘들어요. 이게 어, 각도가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먼저, 그러니까 허리를 살짝 기댄 상태에서 먼저 몸을 뒤로 기댄 상태에서 한쪽씩 들어 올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세 잡고 허리 펴고 운동하고, 자, 내려놓을 때 마찬가지로 한쪽씩 허벅지에다가 내려놓고 내려놓으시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어, 얘도 내가 정말 여기서 힘이 빠졌을 때는 어쩔 수 없이 떨어뜨리는 방법을 사용하셔야 되는데요. 자, 운동 다 하고 최대한 겨드랑이 쪽에 붙여서 다리 모아주시고, 자, 이런 식으로 최대한 덤벨이 멀리 튀어나가지 않게 밑으로 팔을 내리는 동시에 놓아주셔야 돼요. 네. 던진다는 느낌이 아니라 덤벨을 살짝 놓아주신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자, 마지막으로 숄더 프레스 할 때 자, 마찬가지로 숄더 프레스 할 때도 처음에는 허벅지 위에 올려놔야 되니까요. 그대로 허리 펴고 데드리프트 하듯이 들어 올려서 허벅지 올려놓고 앉아주시면 돼요. 이번에는 등을 완전히 다 밀착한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한쪽씩 다리가 같이 여기까지 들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다리를 이용해서 까치발을 들면서 여기까지 들어주셔야 돼요. 머리 붙이고 허리 가슴 펴고, 자, 운동하고 마찬가지로 살짝 모아주고 한쪽씩 허벅지에다가 이렇게 내려놓으시는 방법을 사용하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엉덩이를 살짝 앞으로 빼서 양다리에 같이 이런 식으로 내려놓거든요. 자, 무거운 거 들 때 똑같이 동일하게 하시는데, 어, 얘도 음, 허벅지에 올려놓기 힘들 정도로 무게를 좀 많이 했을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또 떨어뜨리는 방법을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 높은 곳에서 떨어뜨리니까 항상 주위에 사람이 있는지부터 확인을 하고 그래서 떨어뜨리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웬만하면은 대부분 헬스장은 어, 떨어뜨리지 말라고 하는 그런 헬스장이 많기 때문에 최대한 허벅지에 올려놓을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자, 숄더프레스 할 때도 마찬가지로 데드리프트 하듯이 바로 허벅지에 올려놓고 앉아주시고요. 마찬가지로 등 밀착하고 다리를 이용해서 여기까지 어깨에 걸쳐 놓는다는 느낌으로, 자, 이렇게 고중량의 무게를 하고 다리를 모아서 떨어뜨릴 때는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좀 많이 위에서 떨어뜨리기 때문에 많이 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항상 주의를 하셔야 돼요. 바깥으로 던지거나 그렇게 되면은 다른 사람이 다칠 수 있겠죠. 자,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음, 덤벨을 이용한 어, 덤벨 벤치프레스나 덤벨 숄더프레스 하기 전에 꼭 알아야 할 올려놓는 방법, 그리고 내려놓고 떨어뜨리는 방법까지 설명을 드려봤어요. 여러분들 다치지 않게 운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